수고하셨습니다.
와, 마이크님 괜히시네. 어, 너무 잘한다.
변장술사? 음... 어렵겠구만.
이거 장소 의무실이고요.
음... 빠르네.
농장에서 의무실 올라가고 있는데 시체 발견했어요.
네.
근데 농장에서 벤트 탄 사람 못 봤는데? 근데 제 바로 밑에 꾸왕님 계셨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농장에
이거...
네.
파리님이 계셨는데 제가 밑에서 올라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올라갈 때 파리님도 급하게 올라가서 갑자기 신고를 누르시는 걸로 좀 봤거든요.
음...
저 이거 파리님 같네요.
네, 있잖아요.
저는.
궁금한 backstep을 했나요?
무신 투표하죠. 네? 조신 투표하죠. 파랑, 아 연두님이랑
소녀님이 뭐라고 얘기하셨는데.
아, 올라가다가 backstep 하셨네요.
무신 투표해요.
뭐야?
어허?
이게 갈린다고? 일단 뽑고. 검마님은 계속 저기에 계시네. 일단 전기사보부터 해줍시다. 또 뭐야?
경크요, 연보라님.
누구요?
로이비님 경크요.
아, 오케이.
자경단이시라.
자경단이시라는데.
일단 달죠.
일단 칼직은 죽여야 돼요.
뭐 자경단이시면은 파리지옥님 좀 의심되긴 했는데 잘 써셨네요, 그래도.
네, 잘 써, 저 자경단이어서 써놓은 건데.
아,
넘어가시려면 넘어가셔도 좋은데 만약에 파리님이 아니시라면 한 명?
네네, 맞아요.
아니 두 명 정도 더 죽으면 끝나요, 이거.
그죠.
그래서 이게 막 쓸면 안 되는데 일단 잘 써셨어요.
아, 이게 제가 그때 농장에서 미션하고 있어가지고 아까 꼬왕님하고 파리지옥님을 봤거든요.
그러면 파리님을 일단 오리라고 가정을 하고 갈까요? 아니면 너무 복잡한데.
그게 그게 나을 것 같긴 해요.
그러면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알겠습니다.
트라비님 왜 파리지옥님 썰고 본인이 신고 안 했어요?
어, 그건 그렇네?
칼, 칼직들은 본인이 신고하거든요.
그치 그치.
아니 근데 바로 옆에서 신고 바로 누르시던데?
아,
제가 빠르게 신고 눌렀어요.
아, 오리날다님이?
네네.
제가 옆에 있어가지고.
시체가 쓰러지기 전에 신고하셨네.
그니까요. 따끈따끈할 때 신고하셨네. 오리날다님 진짜 빠르시네.
제가 연보라님이랑 같이 다니겠습니다.
오케이.
저 거위입니다.
오케이.
감성줄이긴 한데 백호님이 사보 터졌을 때 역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가시더라고요.
백호님 피를 뽑아두길 잘했네.
여기서 알려드리는 변장술사 꿀팁. 내가 피를 뽑은 유저의 동선에 사람이 없는 걸 확인하고 저지르면 변장의심도 덜 받음과 동시에 그 사람이 확실하게 달린다. 그리고 이제 그거 발견한 사람까지 엮어버릴 수가 있다.
경크요, 빨강님.
응? 빨강님이 둘인데?
어, 잠시만요. 이거 오리날다님입니다. 이거 오리날다님이 썰고 본인이 신고했거나 캐거예요.
음...
제가 조류관찰자거든요.
여기
제가 뒤에서 바라보고 있었는데 이거 오리날다님이 저 의심하는 거 보니까 본인이 썰고
네.
아니, 저기 밑에 빨강님이라고요.
신고했거나 아니면은
밑에 빨강님.
아 일단은 그 오리님 시체는 농장이 맞죠?
음...
네.
예, 그럴 것 같았어요.
전기사고 바로 오른쪽에.
그럼 백호님이 아니면 뭐...
이거 백호님 아니면 오리님 달면 돼요. 제가 봤을 때는 둘 중에 한 명이거든요.
일단 알겠습니다.
그러면 네, 제가, 제가 조류관찰자 망원경으로 확인했습니다.
일단 캐거는 아니에요.
오리님, 오리님 먼저 하시고 그다음에 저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전 영매사입니다.
어, 잠시만요.
저는 직업 조금 이따가 갈게요.
오케이.
어? 그걸 어떻게 죽여, 대머리 소리가?
대머리 소리.
게이득. 이제 누구의 피를 뽑아볼까? 여기서 변해주고. 헉! 쫓아오나? 어휴, 다행이다.
위에 빨강님 맞네요. 제가 잘못 본 줄 알았는데 빨- 위에 빨강님이 우리 맞네요.
여기 정,
꾸왕님 지금 위치 어디예요?
여기 정비실 밑인데 제가 써는 걸로 나왔거든요.
네?
꾸왕님,
이거 전문
누가 썰고 갔는데 저로 변신해서 썰었어요.
꾸왕,
응?
꾸왕님,
변장술사가 있다는 건가? 아, 오리님 먼저 말씀하세요.
그 꾸왕님 그 혹시 연예인 몇 줄에 있는 줄 알아요?
네. 네?
연예인.
아, 꾸왕님 말씀하지 마세요. 이거 오리나다님이 말씀해보세요. 그러면 몇- 연예인 몇 줄에 있어요?
아, 전 알고 있으니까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아니 말씀해보세요. 그러니까 말씀해보세요.
즐겁다.
몇 줄에 있어? 빨리 몇 줄에 있어?
이거 첫 번째 줄이죠.
첫 번째 줄 누구예요?
이거 빨강님, 빨강님 경크고요. 빨강님은 오리고 노랑님도
경크로, 어, 예.
말 못하네요.
오리입니다.
저 오리날다님 갈게요. 이거 오리날다 대머리 술이라고 했는데 썰었다고
저 얘기했잖아요. 첫 번째 줄이라고.
연예인이면 그냥 제가 말할...
의심하는 게 말이 안 돼.
뭐야.
어?
응?
이 와중에, 이 와중에 죽네.
뭐야 이거?
일단 연예인 질문은 여기서 끝인가요?
예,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아...
그러면은
마이크님 생각하셔야 되는 게 비코님이 오리가 아니었으면 오리날다님 찍은 게 맞아요.
근데 이게, 예, 예. 그쵸, 맞아요. 일단 그것 때문에 그건데.
아, 저 지금 분명히 저 첫 번째 줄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예, 그것도 맞, 예.
이거 노랑님이랑 빨강님 얘기 못하는 거 보니까 이거 분명히 둘 중 하나예요.
아, 근데 저 여기 암살자 있어서 직업을 얘기 못 하는데 어쨌든 저는 오리 아니에요.
일단 연예인은 까불이님이죠.
아이고 그걸 얘기하시면 <laughs>
아니, 괜찮아요. 어차피 여기서 오리님 달고 가면 되니.
일단 빨강님이 오리예요.
아니 이거 오리날다님이 첫째 줄이라고 했는데 파리지옥님이랑 까불이님이랑 헷갈려서 얘기 안 하셨어요 방금. 둘 중에 누구냐고 물어보니까 대답 안 했어.
헷갈리는 게 아니라 알고 있으니까 지금 얘기하는 거죠.
아, 어렵네. 아, 근데 백호님이 대머리 줄이셨는데 그 어떻게 보신 거지?
그러니까요. 누가 썰어 그러면?
킬하는 걸?
제가 안 썰었다니까요?
그러니까 대머리, 대머리 술이었는데 제가 썰었다고 했잖아요. 빨간 색깔이.
예, 예.
근데 제가 밑으로 잘못 본 거죠. 위에였던 거예요.
아, 경찰님이 썰으신 거였다?
그게 말이 안 돼요. 저는 저는 조류관찰자라서 뒤에서 보고 있었어요.
네.
거기서 지나오고.
위에, 위에가 썰은 건데 제가 밑으로, 밑, 밑으로 본 거죠.
음... 뭐야? 꿀팁. 이런 식으로 끝날 때 마이크 켜가지고 분위기 조성해주는 것도 매우 좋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너무 즐거운데 어떡하지? 아까 암살자님이 자살만 안 했어도 벌써 끝난 게임인데. 음, 이제 누굴 죽여드릴까? 일단 빨간님부터 보내드려야 되겠다.
아, 하양님이네.
어? 저 지금 탑승선이에요. 위치 어디예요?
위치가 어디였지?
그 혹시 위쪽 라인이면 저 꾸왕님이랑 크로스 됐거든요? 경찰님이랑 같이 가다가 밑으로 빠졌어요.
아, 밑으로 내려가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꾸왕님이랑 스쳤죠. 그래서 아마 꾸왕님이랑 경찰님이랑 같이 가셨을 거예요.
저는 저분 마주친 적 없고 전 주황이랑 좀 마주쳤는데.
빨강님을 못 맞췄다고요?
그리고 전
네.
그럴리가.
근데 이거 마이크님 같.
쪽에 있다가 위로 올라와서 시체가 발견.
저는 꾸왕님밖에 의심이 안 돼요. 왜냐하면 아까 꾸왕님이 누가 변장했다고 하는데 꾸왕님 때 말곤 변장술사 조짐이 없었어서 제일 의심이 갑니다.
저는 진짜 아닌데. 저는 마이크님 같아요.
네네.
왜냐면 사람이 이렇게 없는데 지금 잘하는 거 보면 마이크님 같거든요.
네. 네. 자, 잘하는 걸 보면 저 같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무슨 소리야 그게. 검마님, 아까 저 경찰님이랑 같이 오른쪽으로 가는 거 보셨죠? 그 통로에서 만났을 때.
그건 제가 봤어요.
네, 거기서 제가 내려갔어요. 그리고 검마님, 저 아까 연예인 제가 말했어요. 이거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렇네요.
꾸왕님 못 말하셨잖아요.
빵님이네.
근데 전 아니에요. 근데 연예인인 걸 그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연예인인 걸 어떻게 알아요?
연예인 오른쪽에 뜹니다.
아, 그래요?
그런 거 떠요?
네, 그 거위들한테는 연예인이 죽으면 오른쪽에 알림이 떠요.
어.
오케이.
<laughs> 미안해요, 검마님.
아,
수고하셨습니다.
와, 마이크님 캐리시네.
어, 너무 잘한다.
아.